자, 오케이. 요번에 거래 이어서 하면서 일단 수락 누르고 공구에이님. 자, 일단 거래하면은 과연 어, 네, 네온캥거루, 어, 잠깐만. 하나만, <laughs> 저기 둘 중에 하나만 하면 안 될까? <laughs> 이 동시에 구매하기에는 잠깐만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뭔가 바라는 게 있는 거야 혹시? 어. 아, 네온캥거루? 어, 그래 그래 그래. 진정해. 어. 좋은 거 많이 있는 건 알겠는데 진정해 진정. 어, 릴렉스 릴렉스. 네온 캥거루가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네온 꼬부기 플러스 알파로 가봅시다 여러분들. 일단 네온 캥거루 올라왔는데 네온 꼬부기 플러스 알파로 여러분들 어떤 게 좋을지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네온 꼬부기 플러스 알파로 한번 구매해보. 어 잠깐, 꼬부기 플러스 알파 할 필요가 없잖아. 나이타 더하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날, 타. <laughs> 어 비슷비슷하잖아 꼬부기랑 캥거루는. 나도 구매, 비, 구매할 때 비슷하게 해요 여러분들. 어, 왜냐면은 아니 꼬부기도 나는 내 입장에서는 어, 내 입장에서 물약 두 개로 구매해. 둘 다. 어, 둘 다 두 개로 구매해 내 입장에서는. 레고 거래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두 개로 구매해요. 어, 꼬부기든 캥거루든 두 개로 구매. 구매 잘 돼. 근데 어, 손해란 얘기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조금만 바꿀게요. 그러면은 잠깐만, 어, 용, 용 플러스 알파로 가봅시다. 일단은 네온용도 두 마리 있던 것 같은데 한 마리밖에 없네. 어디 갔냐? 어. 팔아먹었나 또? 어, 일단 네온 용 플러스 알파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은 어, 용 플러스 알파 어떤 게 좋을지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온 용 플러스 알파. 알파 어떤 거 올릴까? 어. 까마귀? 까마귀 플러스 윤희로 가자고? 까마귀 플러스 박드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박드는 아닌 것 같은데? 까마귀, 까마귀. 요대로 수락 누르라고? 얼드, 나 얼드 없어. 앵무새의 까마귀. 까마귀 수락, 여왕거위 두 마리. 까마귀는 좀 갱하세요. 수락하세요. 나는 물약 추가. 박드내면 손해. 수락해 수락. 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잘 생각해봐 친구야. 잘 생각해봐. 네온캥거루 친구 잘 생각해봐. 지금 중요한 시기야. 잘 생각해봐. 맵 주위를 둘러봐. 주위에 까마귀를 가진 사람이 나밖에 없을 거야. 어? 내 바로 앞에 흰 까마귀 네온이 보이네? <laughs> 잘 생각해봐 친구야. 자, 마지막 딜이야. 잘 생각해봐. 어. 잘 생각해봐. 주위를 봐. 요즘 까마귀 안 보여. 멸종됐어 진짜. 거의 안 보여. 서버 가면은 요즘에 진짜 박드보다 안 보이는 게 까마귀야. 어, 박드보다 까마귀가 안 보인다고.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박드보다 까마귀가 안 보이는 게 현실이야 요즘에. 어, 외국 서버도 우리나라 서버든 까마귀가 거의 안 보여. 까마귀 단종됐어. 아, 거절당하면서 알았어. 그럼 진짜 마지막이야. 자, 내 필살기다. 진짜 내 마지막 필살기야. 이거만큼은 내가 진짜 아낄라 했는데 진짜 이거는 야, 이 에그로 말할 것 같으면은 어, 이 에그로 잘만 하면은 그 뭐라 그래야 돼, 단종된 에그라 구라치고서는 어마어마한 거 얻을 수 있는 구라 에그야. 이 에그가. 이 에그는 진짜 단종된 에그라고 구라칠 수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에그야. 자, 일단은 다음 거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피에이엔지에스님 어, 수락 누르면서 자, 다음 거래는 과연 어, 지금 내 가방에는 구라 에그들이 잔뜩 있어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에그들로 말할 것 같으면 어마어마한 에그라니까 진짜. 이걸로 잘하면은 진짜 엄청 좋은 것도 구할 수 있어. 이거 들고 다니다가 에그 들고 다니면은 갑자기 뭐 운 좋게 누가 와, 그 에그 뭐예요? 그러면은 안 팔 건데요. 그러면 또 와, 파세요. 그러면서 진짜 엄청난 거를 진짜 받아갈 수 있다니까. 어. 막 계속 튕겨봐. 저기 공습 가서 에그 뭐냐 물어보면은 안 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막 달라 그럴걸. 막 제가 막 저기 박드 드릴게 그러면서. 어. 자, 일단은 사, 삼, 어, 이거 저기 새로 나온 저기 막 별 에그인데 안 팔아요. 그러면서 어디 봅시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자, 수락하면은 과연 거래가 돼있지 안 돼있지? 뭐가 빠졌는데? 어! 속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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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네 개가 꽉 차 있는 줄 알고 타는 물량 올렸는데 아! 으아! 뭐가 빠졌어? 뭐가 빠졌지? 뭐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타는 물량 올린 건데? 뭐지? 순간 빠졌어! 뭐지? 뭐가 하나 빠졌어! 뭐가 하나가 있어갖고 그냥 펭귄 플러스 알파여가지고 내가 거래를 한 건데 뭐가 하나 빠졌어!
<laughs> 뭐가 빠졌지? 뭔가, 아, 네온 토끼 때문에, 아, 그렇지. 네온 토끼 때문에, 아, 맞아, 맞아, 맞아. 네온 토끼 플러스 저기, 그거였어가지고 내가, 어, 그거를 올린 건데, 아, 그, 그러네. 아, 네온, 네온 토끼가 빠졌네. 아, 그걸 못 봤네. 우와, 중등까지? 이, 사, 육, 팔. 여왕벌 두 개 드릴게요. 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절이 당하는 것 같고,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칠, 육, 오, 사, 삼. 일단 거절이 당하면서, 어, 나는 물약 하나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갑니다. 자, 구, 팔, 칠, 육, 오. 거절이 당하면서, 자, 다음 거래 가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과연 거래 수락 누르면은 더블유아이이유님 호버, 아, 나왔다. 호버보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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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으면 힘든 호버보드가 나오면서, 어디 보자. 전설 중에서 거래하기 힘든 호버보드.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아, 여, 와, 벌, 벌도 좀 그런데요. 저기, 그냥 캐, 어, 잠깐만. 이거 레모네이드까지 올라, 올라왔네? 어, 아, 또 람람이 티비님, 구명 감사합니다. 어, 레모네이드까지 올라오면서, 음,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필요하니까는, 어, 이렇게 해갖고 합시다. 어, 두 개로 갑시다. 칠, 육, 오. 어차피 저기 네온 또 거래 들어오면 또 이거 써야 되거든요. 어, 일, 수락하면서 일단 거래되었습니다. 자, 일단 지우진님 과연 거래 어떤 게 들어올지 보도록 하면은, 어? 중등을 구한다고? <laughs> 난 중등 없는데? 어? 중등 구하, 중등 구한다는, 나 중등이 있나 내가? 잠깐만 확인만 한번 해보자. 뭐 중등 올릴 건 아닌데 내가 중등이 있나? 중 다 쓴 것 같은데? 두 개 있었는데 다 썼을 텐데? 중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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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등. 어? 어, 나 중등 다 썼어. 나 중등 없어. 구, 팔, 칠, 육, 오, 사. 자, 거절이 당하면서, 자, 다음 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수락 누르면서 일구일구님. 어? 네온 두 번째인데? <laughs> 지금 하나 있고 두 개째인데 저거면은? 그렇지만은, 아, 봅시다. 자, 날벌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 또 허, 하무개굴님 또, 어, 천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얼드 올라오면서, 자, 본격 거래 갑시다. 어디 보자. 자, 얼드가 올라왔는데, 일단은 여왕벌에다가, 어디 보자. 일단 흰수로 섞어봅시다. 조금씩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왕벌에다가 흰수로 섞으면은 과연 거래가 안 되면서, 어디 보자. 알비노 두 마리 추가해 봅시다. 알비노 두 마리 추가하면은 과연 알비노 두 마리 안 되면서 어디 보자. 꼬부기 꼬부기 일단 추가시키고, 과연 유니콘 하나 섞어놓고 사. 아, 하울유님 또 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자, 과연 거래가 일단 튕기면서 이제 슬슬 조금 나도 좀 위험해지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여왕벌 두 마리 가보겠습니다. 알았어. 알비노 두 마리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뭐 적혀있나? 아닌데 그냥 아이스라 적혀있는데? 어디 보자. 잠깐만, 이제 이성을 조금 찾아야 돼. 좀 위험해지는 것 같기도 해. 그리핀 두 마리로 끝내겠습니다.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 칠, 육, 오. 아, 거절당하면서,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여러분 자유롭게 댓글로 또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마무리. 뿅.